유동열의 스파이 세계 스물두 번째 이야기. 고르디옙스키 KGB 영국 지부장은 엠아이식스 스파이. 천구백팔십삼 년 구월 일일 한국 시간으로 오전 세 시 이십오 분 미국 뉴욕 존 에프 케네디 국제공항 출발해 김포국제공항으로 오던 대한항공 공공칠 기가 사할린 모네론섬 근처 상공에서 소련 전투기의 미사일 공격을 받아 격추되었다. 여기에는 한국인뿐만 아니라 미국, 일본 등 십육 개국 국민 이백육십구 명이 탑승하고 있었는데 전원 사망했다. 바로 칼 공공칠 기 격추 사건이다. 당시 영국과 미국의 정보당국은 감청 등 과학 정보를 통해 사건의 실체에 접근할 수 있었다. 소련 당국이 격추 지시를 내린 정치 군사적 배경에 대해서는 의견이 분분했지만 영국 비밀정보부 엠아이식스의 스파이였던 KGB 고위 간부가 영국의 관련 정보를 제공하여 그 의문이 해소되었다. 제보자는 바로 소련 KGB 영국 지부장이었던 올레크 고르디옙스키다. 고르디옙스키는 천구백삼십팔 년 소련 모스크바에서 태어났다. 그의 아버지와 형 모두 케이지비에서 근무했다. 그는 십칠 세에 모스크바 명문대학인 국제관계대학에 입학했는데 그 대학은 우수 학생들에겐 케이지비로 가는 등용문이었다. 그는 대학 졸업 전 KGB 예비요원으로 선발되어 육 개월 동안 현장 경험을 위해 동베를린으로 파견되었다. 소련 대사관의 통역관 직책이었다. 그곳에서 그는 동독 주민들의 서독 탈출 현장을 목격하고 큰 충격을 받았다. 소련 체제에 대해 회의감을 갖게 된 것은 이때부터였다. 귀국 후 천구백육십이 년 KGB 정규요원으로 선발되어 교육훈련을 마치고 천구백육십삼 년 해외 담당 부서에 배치되었다. 천구백육십오 년 그는 역시 KGB 요원인 엘레나 아코피안을 만나 결혼했다. 그리고 이듬해인 천구백육십육 년 일월 덴마크 코펜하겐에 외교관 신분으로 위장하여 파견 나갔다. 간첩들의 네트워크를 관리하는 역할이었다. 그러나 천구백육십팔 년 팔월 체코슬로바키아 프라하의 자유개혁 운동을 소련이 잔인하게 진압한 것을 보고 그는 크게 분노했다.
고르디옙스키는 천구백칠십 년 일월 소련으로 소환되었다가 천구백칠십이 년 시월 다시 코펜하겐으로 나갔다. 그를 추적하던 덴마크 정보국과 영국 비밀정보부 요원은 그의 신념이 흔들리고 있다는 것을 알아채고 포섭작전에 돌입했다. 천구백칠십사 년 시월 일일 엠아이식스 요원이 만날 것을 제안하자 그는 영국 요원들의 동향을 파악하겠다고 보고하여 접촉 승인을 받았다. 이 사실은 그에게는 향후 스파이 활동의 안전판 역할을 했다. 그는 수사로 덴마크 정보국과 영국 비밀정보부 엠아이식스 요원들이 흘려주는 새끼 정보를 상부에 보고해 신임을 얻었다. 그리고 이 무렵 엠아이식스 제의에 동의해 이중 간첩 활동을 하게 된다. 엠아이식스는 그에게 썬빔, 햇살이란 암호명을 부여했다. 이 무렵 그는 코펜하겐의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에 근무하는 열한 살 연하의 여성 레일라 알리예바에게 빠져 있었는데 결국 밀약아 탄로나 아내 옐레나와 사이가 원만하지 못했다. 그 와중에도 그는 모스크바에서 외교 행랑을 통해 반입된 케이지비 비밀 자료를 복사해 수백 건의 비밀 문서를 영국에 전달했다. 천구백칠십팔 년 유월 그는 다시 모스크바로 소환되었다. 그의 아내는 모스크바로 돌아간 뒤 이혼에 동의했다. 고르디옙스키는 덴마크에서 망명할 기회가 충분히 있었으나 귀국하기로 결심했다. 엠아이식스에는 소련 지도자들에 관해 가장 비밀스러운 정보와 가장 중요하고 본질적인 요소를 알아내고 싶다고 말한 뒤 귀국했다. 케이지비는 그의 이혼 사실을 보고받고 그를 한직으로 발령냈다. 천구백칠십구 년 일월 그는 레일라와 재혼했다. 케이지비는 천구백팔십이 년 유월 고르디옙스키를 런던에 배치했다. 그는 수많은 기밀 정보를 엠아이식스에 제공했고 케이지비에는 새끼 정보를 제공해 계속 신임을 얻었다. 런던에 있는 동안 그의 엠아이식스 코드명은 녹턴이었다. 그가 서방세계에 결정적으로 공언한 정보는 소련이 북대서양 조약기구 나토 훈련인 에이블 아처 팔십삼을 잠재적인 핵 선제 공격으로 잘못 해석하고 있음을 알려 소련과의 핵 대결을 피하게 한 것 등을 들 수 있다. 이와 관련해서 당시 소련의 최대 정보작전인 핵미사일 공격 합성어 라이언 작전의 실체를 알게 했다. 엠아이식스는 미국 씨아이에이와 정보를 공유했으나 제보자의 신원에 대해서는 함구했다. 그의 제보로 엠아이식스는 영국과 유럽에서 암약하는 수많은 소련 스파이와 포섭망을 검거할 수 있었다.
천구백팔십오 년 사월 이십오일 고르디옙스키는 KGB 런던 지부장으로 임명되었다. 그러나 천구백팔십오 년 오월 십육일 급히 모스크바로 소환됐다. 엠아이식스는 망명을 권했지만 그는 그것을 거부하고 소환에 응했다. 그는 모스크바 도착 후 KGB 안전가옥에 이송되어 약물을 투여받고 간첩 혐의에 대해 다섯 시간 넘게 신문을 받았다. 거듭된 신문에서도 간첩 활동에 결정적 증거가 나오지 않자 그를 일시적으로 석방하고 해외 정보 업무에서 배제했다. 고르디옙스키의 스파이 행위가 발각된 것은 케이지비의 간첩 활동을 자청한 미국 씨아이에이 간부 본지 스파이 세계 일월 이십삼일 게재한 올드리치 에임스의 제보 때문이었다. 고르디옙스키는 자신의 스파이 행각이 탄로난 것은 시간 문제라고 판단하고 영국에 탈출 요청을 했다. 엠아이식스는 천구백칠십팔 년 마련했던 고르디옙스키 탈출 계획인 핌리코 작전을 가동했고 그는 천구백팔십오 년 칠월 십구일 케이지비의 추적을 피해 핀란드와 노르웨이를 경유해 영국으로 탈출했다. 이 작전은 그의 아내 레일라도 남편의 탈출을 알지 못할 정도로 극비리에 진행되었다. 천구백팔십오 년 구월 영국 외무부는 고르디옙스키의 망명을 발표했다. 영국 정부는 고르디옙스키가 지목한 인사 스물다섯 명을 간첩활동 혐의로 추방했다. 소련도 이에 상응하여 영국 정보요원 스물다섯 명을 추방시켰다. 이 사건으로 케이지비에 대한 대대적인 검열이 시작되었고 수많은 요원들이 처형, 수감, 축출되었다. 천구백팔십오 년 십일월 십사일 소련은 궐석 재판에서 그에게 반역죄로 사형을 선고했다. 천구백팔십육 년 오월 마가릿 대처 영국 수상은 고르디옙스키를 만나 격려했고 천구백팔십칠 년 로널드 레이건 미국 대통령은 그를 백악관에 초대해 면담했다. 이천칠 년에는 엘리자베스 여왕이 영국 안보에 대한 공로로 세인트 마이클 앤 세인트 조지 훈장 삼 등급을 수여했다. 고르디옙스키는 영국 한 도시의 안가에서 가명으로 은둔 생활을 이어가고 있다. 그는 천구백구십오 년에 회고록 Next Stop Execution을 발간했다. 영국 신문 더 타임스의 칼럼니스트 벤 맥킨타이어가 그의 일대기를 재조명한 스파이와 배신자가 이천이십삼 년 국내에서 번역 출간된 바 있다. 이상은 자유민주연구원의 민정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